하루 만에 프로포즈 반지를 만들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정답은 만들 수 있다 입니다. 월요일날, 엊그저께 월요일날 저녁에 손님이 다녀가셨어요. 오늘 수요일 아침 9시가 조금 넘었는데 하루 만에 프로포즈 반지를 만들어서 오늘 출국하셔서 프로포즈를 하신다고 하셨는데, 제가 전화를 받고 일단 무조건 오시라고 가능하다고 해서 손님을 모시고 와서 다이아몬드 5부 반지를 제작을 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하면 만들어집니다. 하루 만에 반지를 만든다는 게 정말 어려운 일인데 서울에서는 가능하고 종로에서는 가능한 일입니다. 공장에서 출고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았던 이 반지 디자인, 하루 만에 사이즈 수리가 가능해서 출고가 가능한 디자인을 제가 안내를 해드렸고, 다이아몬드 역시 GIA DIAMOND 5부 SI2 등급으로 좋은 다이아몬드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잠시 후 10시에 찾아가기로 하셨는데, 네, 제가 사무실 들어가서 검품을 다시 하고 출고를 시켜드릴게요. 우리 남자분들 급하게 프로포즈 준비하시는 분들 방법이 있습니다. 맨 마지막에 올라가는 자막과 요 더보기, 영상 아래에 있는 더보기를 누르시면 저와 연락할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